저희는 연애 기간이 짧습니다. 저는 평소에 최소 6개월을 만나보자 생각이 많았습니다. 남자 나이 33살 제 나이 29이다 보니 남친 집에서 나이 있으니 빨리 결혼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귄 지 4개월 만에 결혼말이 오가게 되었습니다. 남친은 부모님 힘 빌리지 않고 우리의 힘으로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저도 동의했고요. 남친 모은 돈 2천, 저도 2천 정도 있습니다. 남친의 돈에 대출받아서 작고 불편하더라도 알맞은 집을 찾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넓은 집 고집하지 않는다고 둘만 알콩달콩 살 수 있다면 상관없다고 했지요. 그리고 제가 모아둔 2천으로 예단, 예물, 혼수, 웨딩 촬영 본식 준비, 신혼여행하기로 했었지요. 막상 집을 구하려고 보니 조그만 빌라라도 6천만 원이 다 넘으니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어느 날 남친이 집에서 의논을 하고 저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집에 예단 다 없앴다면서 제가 모은 2천 중에 1천을 집 구하는데 보태고 예물도 파지 말자고 말입니다. 제 생각을 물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결혼 반지는 하고 싶다고 했고 저희 부모님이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거라 관광버스 대절은 해드려야 한다고 말했지요. 그랬더니 불같이 화를 냅니다. 자기는 어머니 누나들 다 설득해서 예단 다 없앴는데 니는 반지 타령에 관광버스 대절비가 웬 말이냐며 자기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 자기는 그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고마워할 줄 알았답니다. 저도 불같이 화가 났지만 잠시 화를 삭히고 다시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래, 어차피 도움 없이 결혼하기로 했으니 오빠 말대로 하자고 따르겠다고 말했고요. 그런데 제가 요구한 반지나 친정 식구들 올라오는 관광버스 대절비 때문에 반지도 다이아 박힌 걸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갑자기 가치관 차이를 느꼈다면서 저보고 생각을 해보자고 하네요. 저는 이건 가치관 차이가 아니라 의견 차이라고 충분히 대화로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음에도 자기는 생각을 해봐야겠답니다. 제 입장에서 어찌 보면 시댁에서 집을 안 구해주시면 예단은 안 받는 게 당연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걸 없애줬다고 제가 고마워해야 할 부분인지 어차피 예단 하려고 했던 건데 그리고 그 돈은 집 구하는 데 들어가는데 제가 뭘 고마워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틀린 건가요?
없는 돈에 합쳐서 결혼 준비하려니 안 그래도 거의 포기하고 기본적인 것만 하려던 저에게 그것마저 사치라고 말하고 있네요. 내가 반지나 관광버스에 이야기한 것에 가치관 차이를 느꼈다면 저는 대화로 풀 수 있는 이 문제를 일주일이나 잠수 타가며 생각할 문제인지 그게 더 가치관 차이라고 보입니다. 저는 어떻게든 좋게 풀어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받아주질 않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고 평생을 좌우하는 일인 만큼 신중해야겠다고 하네요. 제 입장은 너무 답답합니다. 평생을 살 사람인데 그리고 더 큰 일도 많을 텐데 이런 일로 크게 받아들이고 대화를 거절한다면 평생을 어찌 살까요? 제가 그런 요구를 해서 갑자기 결혼하기 싫어진 것일까요? 제가 결혼하자고 막 매달린 것도 아닌데 난 그냥 결혼 반지 하나 받고 싶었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이해 못할 부분인가요? 추가, 먼저 저희 이야기를 가까운 지인의 일처럼 걱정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사랑에 미쳐 바보 같은 행동을 하리라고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제가 그 짓을 하고 있었네요. 평소 바보 같다고 생각한 짓을요. 일주일이란 시간을 갖자고 했던 사람이 어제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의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였고요. 그래서 퇴근 후 바로 만났습니다. 쉽게 이야기를 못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제 생각을 말했습니다. 이 작은 문제조차 대화로 못 풀어가는 오빠가 이해가 안 되고 평생 살면서 감당 못할 것 같다고. 그리고 여자로서 못할 요구한 거 아니라고. 그래서 내 결정은 정리하는 것이라고 말했더니 적잖이 당황하더군요. 그렇지만 깔끔하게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들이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그 사람에게 미쳐 있었는지 내가 이럴 수도 있구나 라고 느꼈고요. 내 자신에 대해서 다 안다고 자만해선 안 되는 것도 느꼈고요. 지금은 홀가분해요. 29살 애기잖아요. 크크, 감사합니다.
댓글 1. 만난 지 4개월 남자 나이 33살에 모은 돈 2천. 죄송하지만 님 하자 있습니까? 뭘 믿고 결혼 생각하세요? 댓글이 오히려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되네요. 신부들 사람한테 반지 하나 못 해주면서 무슨 결혼을 서두르는 건지도 이해 안 되네요.
님이 그분이랑 결혼 못해서 안 달라는 게 아니라면 이쯤에서 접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선택이야 님이 하는 거겠지만 님이 이상한 게 아니라 남자분이 생각이 모자른 것 같네요. 사실 33살에 2천 정도밖에 못 모았다는 거 자체가 이해가 가질 않네요. 그리고 친정 쪽에서 올라오시는 거 관광버스 대절비는 당연히 해드려야지. 그걸 가지고 뭐라 하다니 참 어이없습니다. 댓글 3. 남자 나이 33에 모은 돈은 2천. 신부 쪽 부모님 친지들 오시는 관광버스가 문제가 됩니까? 기본적인 예입니다. 33살까지 모은 돈도 부족하지만 예의는 더 부족하네요. 보통 지방에서 한쪽이 올라오시면 버스 대절비는 당연히 상대 쪽에서 부담을 하고 예식비 식대까지 지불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누가 내 인맥 있고 내 손님 오기 좋은 쪽에서 하고 싶지 타지에서 하고 싶겠어요? 신부가 예단하지 말겠습니까? 누구 때문에 신랑 부모님들과 누나들에게 예단 없애자 설득한 건데요. 왜 그걸 신부가 고마워하면서 당연한 것까지 바라지 못해야 하는 건데요. 네이트 톡이란 걸 보면서 결혼 준비하시는 분께 어차피 많은 생각하고 내린 결정일 테니 글만 보고 내가 뭘 안다고 싶어서 한 번도 다시 생각하라는 말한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시 생각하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33살까지 모은 돈은 그저 그 남자의 경제력만을 뜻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생활을 했는지, 가정은 어떤지, 경제관념은 어떤지, 그 결과가 통장에 돈이 될 수도 있죠. 장인 장모 신부 친지가 오시는 버스 대절비가 아깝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1년에 몇 번씩 결혼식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일생에 손꼽히는 중요한 순간에 내 중요한 상대의 부모님과 친지 손님입니다. 당연히 그분들을 존중하고 배려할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설사 진짜 식을 제대로 못 올릴 정도로 돈이 없어도 내 배우자의 부모님은 그날 제대로 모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분의 마음 씀씀이가 그 정도라는 게 앞으로도 이래저래 문제가 될 듯합니다. 그리고 신랑 될 분이 시댁에 뭐라고 말하고 예단을 없앴길래 시댁의 경제력이 어느 정도길래 아들이 2천 가지고 장가가면서 돈이 없어 예물 하나 못한다는데 시어른들께서는 어찌 반지라도 하나 하라는 말씀조차 없다십니까? 신랑 될 분이 시댁에 무엇 때문에 예단이 없어지고 간소한 준비를 하게 되는지 제대로 말씀드린 건 맞나요? 결혼 준비 중에 자기 맘과 다르다고 일주일씩 잠수요. 상황 정리는커녕 자기 맘 하나도 다스리기 힘든 이해심 제로, 책임감 제로로 보이네요. 남자든 여자든 저런 사람은 결혼에 앞서 먼저 만나지 않는 게 상책이라고 봅니다. 댓글이 길고 배우자로 생각하시는 분께 말이 심해 죄송합니다만 길진 않지만 결혼 선배로 인생 선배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댓글 4. 남자 나이 33살에 돈 2천을 떠나서 생각 자체가 썩었네요. 저도 결혼할 때 신랑 4천 저 3,500으로 결혼했어요. 서울에 빌라라도 전세 얻으려고 예단 다 생략했고요. 전세집 구하는 거에 돈 1,000만 원 보태고 나머지 혼수하고 제 돈으로 신행이랑 이런 거 다 준비했거든요. 조금 남은 돈은 저축했고요. 근데요, 분명 예단이며 예물 다 생략하기로 했는데 울신랑 평생 한된다며 예물은 해야 한다고 시댁 몰래 다이아 반지 해줬어요. 좋은 등급은 아니더라도 평생 같이 할 사람에게 본인 생각만 주장하는 게 어디 있답니까? 그리고 결혼은 질질 끌려가면서 하면 안 돼요. 가치관의 차이? 웃기지 말라 하세요. 아, 근데 너무 웃긴 게 고작 2천에 오면서 예물 예단 안 하기로 했다고 대단하다 말하는 뽕새가 글러 먹었네요. 그리고 버스 대절은 어느 결혼식이든 지방분이 계시면 당연히 하는 겁니다. 일가 친척들 참석해야 결혼식이죠. 내 평생 이런 걸로 트집 잡는 사람 처음 보네요. 29살 늦은 나이 아니에요. 돈 있고 없고를 떠나서 평생 반려자를 만나는 일입니다. 평생 내 편을 만드는 거예요. 저런 남자 평생 가도 님 편 안 됩니다. 아, 내가 저 남자라면 2천 해가는 거 미안해서라도 커플링이라도 해주겠습니다만
댓글로 아, 남자 진짜 찌질하네요. 잠수라니 웃기고 있네 정말. 그래도 이 결혼 진행하시겠습니까? 쯧쯧. 댓글 6. 대화 자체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사람 같은데요. 한마디만 듣고 이렇다 저렇다 마음대로 판단하고 그렇다고 믿고 결정하는 독단적인 글쓴님 말씀대로 의견 차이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화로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인데 아무리 결혼 전에 혼수나 예단 문제로 다툼이 잦다 하지만 상대방 입장 같은 거 배려가 전혀 없고 대화하는 기본 자세도 안 되어 있는 남자인 것 같은데요. 결혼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앞으로의 대화에 있어서도 님께서 마음고생할 게 눈에 보여요. 제 친구도 비슷한 상황이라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남자친구분이 아닌 글쓴님께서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세요. 개인적인 생각으론 결혼 반지와 버스 대절비 충분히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상황이 넉넉치 못해 불가능하다면 대화로 이해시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댓글 7. 아무리 돈 없어도 월세방에서 시작하는 사람이라도 결혼 반지로 하다못해 금반지 정도는 합니다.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해야지. 세상에 결혼 반지도 돈 아깝대요. 님이 먼저 때려치세요. 가치관의 차이는 무슨 남자로서 문제 있는 놈이구만. 반지 하나도 안 해주겠다는 놈. 앞으로 얼마나 님 배려해 줄 것 같아요? 어느 한쪽만 일방적으로 양보하고 희생하는 결혼 생활 오래 못 갑니다. 둘 다 양보하고 둘 다 배려해야지. 님이 당당하게 차버리세요. 빚 있는 놈보다 더 나쁜 놈이구만. 댓글 8. 진짜 베풀 공감. 33살에 모은 돈 2천밖에 안 되는 남자. 좀 그렇네. 굳이 돈 문제라기보다는 되게 생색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29살에 철든 아가씨인 것 같은데. 웬만하면 좀 더 사회생활하다가 결혼하세요. 20대에 결혼한다고 이것저것 안 따지고 결혼하면 걍 40년 개고생합니다. 댓글 9. 다이아 박힌 반지도 아니고 그냥 결혼 반지 하나 받고 싶은 여자 마음이 욕심이라고 화를 내나. 고딩 커플도 알바에서 커플링 하나쯤 하던데 저런 건 기본적인 배려 문제네. 자기 기준만 들이대고 잘 생각하셨어요. 댓글 10. 다른 것도 아니고 본인들 결혼식에 오기 위해 버스 대절해서 온다는 건데 아니 왜 그 돈 때문에 저 난리? 그리고 글 읽다 보니깐 이상한데 시집에서 돈도 안 보태주고 그러는데 왜 여자 쪽에 예단 목록이 들어가는지? 아무것도 해준 게 없는데 그걸 열심히 설득했다는, 설득해야만 납득이 가는 집이라면 안 하고 말겠어요. 난 솔직히 남자는 꼭 집을 전세든 사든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임. 왜냐면 그 제사 누가 다 모시는데? 우리 집하고 시집갈 일 생기면 시집부터 챙겨야 될 텐데 그 포기하는 값이라고 생각함. 혹여 남자 집에서 제사 안 모셔도 되고 명절 때마다 우리 집 먼저 갔다 오고 친정 시집 둘 중 하나 택해야 될 때 친정으로 가거라 하는 시댁이 있다면 집은 친정에서 해주는 게 맞다 생각함. 무튼 얘기가 딴 데로 샜지만 그런 찌질한 남자 말고도 좋은 사람 많아요. 다른 분 만나세요.